21년 11월 5일입니다. 오늘은 저한테 이제 벌로 가지러 오셨는데, 벌로 가지러 오셔가지고 벌은 상태도 보도 안 하고 벌은 그냥 실었습니다. 실었는데 사장님이 제 입장에서는 벌로 일단 한번 보셔야 되니까 요 안에서 요 벌통 다 똑같습니다. 다 똑같기 때문에 사장님 보고 싶은 벌통 널어보이소. 널어봐가 소비장을 한번 빼봐야 벌이 어느 정도 붙었는지 그거 보이소. 이쪽 쪽에서 봐야 됩니다. 벌이 어느 정도 붙었는지 사장님은 봐야 되니까.
이건 안 거의.
잠깐만. 나는 뭐 어느 벌통 할 것 없이 다 똑같기 때문에
이 뭐 볼 것도 없습니다.
그렇게 뒤로 이 정도 딱 붙으면은 볼 거 없습니다.
예.
근데 한 두 장 뽑아 보이소.
예.
뽑아봐야 벌이 딱 빼보면은,
뭐 밥도 충분하고.
예, 맨 뒷장이 벌 붙은 거 보면은 요 앞장 저거 딱 빼면 벌이 줄줄 흐릅니다.
예, 이 정도면 뭐 벌
또, 예. 식량 가득 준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 하면은, 요 밑에까지 식량을 이빠이 주기 때문에 벌이 밑으로 쫙 깔리 뿌거든. 저는 식량을 작게 주고 하기 때문에, 아니 봉판도 조금 있고,
아니 봉판 좀 있고.
지금 이제 내가 계산상으로는 봉판 까온 나오는 거 저거만큼은 벌이 이제 겨울에 봄벌 겨울 때까지 떨어진다고 보고, 조금하면 조금 더 떨어지겠지.
아이, 볼 필요도 없습니다. 이거 뭐.
예. 맨 가장 이게 격리판하고 딱 대는 부위가 우리가 봄벌 깨웠을 때 손바닥 크기 반 정도만 딱 되면은, 손바닥 크기 반 정도만 되면은 그냥 격리판 안에 무조건 한 개만 짚으면은 가능하거든. 아마 전부 다 요래 비슷할 겁니다. 다른 통도 이렇게 옆에서 뭐 살짝 널어보면은 보고 싶은 거 아무 통이나 널어봐도 맨 뒤쪽으로 격리판 고마 사람 저기 보면은 격리판,
아이, 볼 필요, 이거 뭐, 벌 깍 붙어서 이거.
예.
응. 볼 필요도 없고. 뭐, 사장님 벌 뭐, 뻔히 뭐 다 아는데 뭐.
그리고 저쪽 쪽에 한번 찍어 보이시다.
이짝 쪽으로 와 내가 찍어보자 하면은 9월 11일 날 내가 정소를 시킨 게 있습니다. 2매벌에서 정소시킨 게 있는데 9월 11일 날 요거 세 통입니다. 요거는 3매 그대로 나눴던 기고 정소 안 시킨 기고, 예,
2매에서 3매로 신기는
아니, 그거는 3매 그대로 있었던 거. 그것도 격리판만 잘 지켜보면은, 예,
이게 뭐, 벌 깍 붙었다. 이 봉구 다 졌다.
예, 봉구 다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좀 이게, 이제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지만서도 이게 봉구가 안 지고 벌이에 척퍼지 붙다. 그러면 벌이 이상이 있는 겁니다. 그거는.
그렇죠. 뭐, 한 개 더.
예, 요거까지. 요거는 3매에서 9월 11일 날 1매 정소시켰던 거. 그러면 지금 3매가 돼가 있고.
아, 벌 좋은데.
그것도 격리판 뒤로만 살 빼보면은, 예, 그거 3매에서 정소시키던 거.
벌이 뭐 깍 붙었어.
그 다음에 요거는 2매에서 1매 정소시키던 거. 이거, 내가 그 당시에 이제 정소시킨다 하니까, 사장님 지금 시기 1매 정소시키가 겨울 나겠습니까? 하던 벌인데, 그건 내나 저 앞에 가고 똑같다 아닙니까?
오.
불이 딱 봉구지 가고, 아, 동그랗게 딱 붙었다, 이거.
예.
예. 요거는 이제 내가 키울 벌이라. 요 지금 3매로 돼 있는 거, 이게.
충분하지, 뭐.
예. 뽐뻘 끼울 때 3매 그대로 끼워도 될 정도가 될 겁니다.
벌만 깨끗하면, 뭐,
겨울에 안 떨어집니다, 벌이.
그러니까, 2매 뭐, 충분합니다. 이 정도 벌이 뭐, 2매 뭐,
예. 아이고, 사장님 고생했습니다. <laughs> 이상입니다.